네, 매수 타이밍을 잡아라 GOOD BUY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신규 진입 문자 들어왔습니다. 씨젠 살까요? 셀트리온 살까요? 하셨는데요. 어제 씨젠 급등하면서 그간 고점에 물려있던 투자자들이 좀 안도의 한숨을 내셨을 것 같고요. 셀트리온 최근 또 강하잖아요. 지금 진입 가능할까요?
앵커님 혹시 기억하시나요? 제 진단키트 올라갈 거라고 사라 했던 거.
네, 맞아요.
네, 진단키트 어차피 필요하다.
강조해 주셨죠.
코로나 아무리 뭐 증식이 되든 뭐 없어지든 간에 필요하다. 사놔라 했죠. 지금 왜 또 살려고 합니까? 도대체가 왜 그럽니까? 진짜로 환장하겠네요. <laughs> 여러분 왜 그러는 겁니까 도대체? 사라고 할 때가 있고 지금은 팔아야죠. 들고 있는 분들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 관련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제약 바이오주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저의 개인적인 투자 성향에 맞춰가지고 별로 안 사고 싶은데 이 자리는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이제 관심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저는 매수 가능 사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트리온 매수 가능 사인 주셨습니다. 그간 진단키트 강조 많이 해주셨는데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LG이노텍 체크해볼게요. 신규 매수 역시 연락 주셨네요. 오늘도 이 종목 시세 분출하고 있고요. 근데 실적 좋다, 뭐 비수기 지나간다 등등의 이야기 이미 좀 선반영이 된 걸까요?
저는 항상 그렇게 봅니다. 이게 선반영됐다라고 했을 때 끝인가요 했을 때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이 버스가 이렇게 딱 서 있는 버스가 있어요. 이 버스가 아, 조만간 출발할 버스구나라고 생각하고 먼저 타서 앉아서 기다리는 건 잘해요. 근데 달리고 있는 버스가 여기서 더 갈지 아니면 뭐 가다가 멈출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자리를 매매를 안 합니다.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는 것만 하라 이거든요. 모르면 안 하면 돼요. 이 자리가 더 갈지 안 갈지 저도 모르겠는데 왜 여러분들이 판단하려고 합니까? 이거는 알고 있는 전문가 아무도 없습니다. 더 간다 안 간다 아무도 몰라요. 그냥 도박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매수 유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LG이노텍은 불확실성이 좀 큰 자리라고 하십니다. 매수 유보 사인 챙겨주셨고요. 자, 대한과학 볼게요. 15,000원에 비중 10% 들고 계시고요. 백신 유통 관련해서 콜드체인 관련주로 묶이면서 한 번씩 크게 크게 올라갔다가 최근엔 14,000원을 못 들네요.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이건 품절주죠. 그래서 이런 거는 매수하셨다라고 한다면 좋을 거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신바이오라든지 대한과학 이런 것들 다시 움직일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백신 지금 많이 필요하고 보급 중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쪽에 있어가지고 역시 실적에 대한 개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분위기가 한 번쯤은 여기 테마가 불어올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해서 매수를 할 만한가 했을 때 저는 굳이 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확신이 없는 테마예요. 그래서 올라올 것 같게 하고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은데 그 한 번쯤보단 저는 확실하게 올라오는 테마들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식량 관련주 분명 반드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보다 그런 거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유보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과학 매수 유보 사인 주셨습니다. 이어서 LG디스플레이 25,000원에 10% 추가 매수 문의 주신 건데요.
아, 멘토님께서 OLED 관련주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이야기 해주셨는데 최근 진짜 좋더라고요. LG디스플레이는 어떻게 볼까요?
네, 그냥 제가 항상 이 방송에서 좀 이렇게 안티가 많고 욕을 이렇게 먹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좋다고 하는 걸 제가 안 좋다고 하고 앞으로 좋아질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OLED 관련주는 좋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LG 디스플레이가 정말 잘 치고 나가고 있었고 과거에 2020년에 LCD 사업 버리고 OLED에 전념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상태에서 LG 역시나 스마트폰 사업부 버렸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디스플레이 쪽으로 완전히 치고 나갈 수밖에 없고 그 수혜가 OLED 장비 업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건 자명한 사실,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었고요. OLED 장비주도 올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LG디스플레이 사야 되는가? 디스플레이는 이제 앞으로 상징적인 종목이 되는 거지 이걸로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 압니다. 작년 2020년 여기 저점에 있을 때 제가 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사놔라. 이때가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 많이 드렸어요. 저는 최저점이라던가 저가가 아니면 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OLED 장비 업종은 아직까지도 살아 있습니다. 더 가져가셔도 되고 충분히 매수할 만한 기업들 많다 생각이 드니까 그쪽으로 관심 가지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OLED 장비는 아직도 유효하다. 하지만 LG디스플레이 매수 유보 사인 챙겨주셨네요. 자, 이어서 AP시스템 살까요? 아니면 진에어 살까요? 연락 주셨는데요. 아, AP시스템도 OLED 관련주 말씀해 주신 다음에 급등했네요. 그러다 오늘은 좀 골이 깊고 진에어도 좀 조정받고 있고요. 어떤 종목 괜찮나요?
AP시스템도 요즘 방송 추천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자리에서 <laughs> 좋다고 이야기했던 거 다 기억하시나요? 혹시 유튜브 채팅 보고 계시는 분 기억하시면 7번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 제가 좋다고 사나라에서 상담 엄청 들어올 때마다 아니 좋은 기업을 사놓으면 되는 거지 왜 자꾸 상담을 합니까? 가져가면 되잖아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었고 너무 좋은 기업이 올라갈 건 뻔했다라는 거죠. OLED 장비 쪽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엮이면서요. 이렇게 올라올 게 뻔한 기업을 안 샀던 게 문제인 거지 지금 왜 사려고 합니까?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진에어 같은 경우도 저 항공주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만큼 빠졌기 때문에 요즘 백신 유통이 되고 여행 다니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미리 가졌어야죠. 저는 이쪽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멘토님들이 또 이렇게 뭐 항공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3개월 전에 이렇게 좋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굳이 왜 사야 됩니까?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저는 둘 다 유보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네, AP시스템과 진에어 모두 다 매수 유보 사인 주셨고요. 자, 한일현대시멘트 들어와 있는데요. 41,500원에 5% 지금 추가 매수 문의 주신 거거든요. 시멘트 가격이 7년 만에 올랐다고는 하지만 주가는 이를 반영하진 못하고 있습니다. 한일현대시멘트 어떠세요?
시멘트 관련주도 사실 참 제가 좀 안타까운 게 작년 10월, 11월 이럴 때 시멘트 관련주 사나라, 자원개발 관련주 사나라 정말 많이 이야기 드렸던 저점이었어요. 근데 이만큼 올라오고 난 다음에 관심 가지는 게 저는 조금 아이러니합니다. 왜 이제서야 관심을 가지실까? 역시나 뒤따라 붙고 있다 생각밖에 하지 않아요. 물론 더 갈지도 몰라요. 그러나 저는 여기서 살 생각은 없습니다. 왜? 제가 좋아했던 가격은 여기거든요. 제가 현대차를 좋다고 항상 이야기했지만 지금 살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좋아했던 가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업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가격을 사랑합니다. 한일현대시멘트 기업 별로 모르겠습니다. 가격이 3만 원 이하로 떨어진다면 제가 좋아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때 매수 가능하다. 지금은 유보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일현대시멘트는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고 하시네요. 3만 원 아래에서 다시 재매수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자, 덱스터 살까요? 동아엘텍 살까요? 연락 주셨는데 덱스터도 보면 그래요. 컨텐츠 좋다 하셨는데 이 종목도 거의 뭐 고점에서 움직이고 동아엘텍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종목.
둘 다 유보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제가 계속 힌트 드렸던 종목들이죠. 덱스터 역시나 지금 보시면은 컨텐츠 관련 우리가 시각효과 VFX라고 하죠. 그런 쪽으로 엮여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갈 기업이다. 컨텐츠 사놔라라고 미리 말했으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쭤보는 저희를 잘 모르겠습니다. 동아엘텍도 OLED 장비 업종입니다. 실적 좋잖아요. 앞으로 좋아질 기업인 거 뻔하잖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업인 것 같은데 왜 지금 와서 또 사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둘 다 유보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덱스터, 동아엘텍 둘 다 유보 사인 주셨네요. 자, 코리아나 볼게요. 5,650원에 10% 추가 매수 연락 주셨는데 정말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좀 화장품주들이 최근 다시 발목을 좀 잡힌 모습입니다. 코리아나 어떻게 해볼까요?
화장품 관련주를 살려면은 제가 아모레퍼시픽을 사라라고 예전에 아주 한참 전에 이야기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대장은 아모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은 이만큼 올라가서 뭐 최근 들어서 좀 밀리고 있는 부분이지만은 저는 아직도 화장품 관련주는 유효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코리아나 말고 다른 기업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름이 들어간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그걸 좀 보시길 바라겠고 지금은 코리아나는 유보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리아나는 매수 유보 사인 주셨네요. 자, 솔루엠 보겠습니다. 28,200원에 30% 들어와 있는데요. 솔루엠 지금 수익권은 아니시네요. 솔루엠은 어떻게 좀 대응해 볼까요?
일단 이렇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은 저도 정보가 부족하죠. 아무래도 솔루엠 사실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처음 보다 보니까 재무제표를 보고 저도 분석을 해본다면은 전자기기 부품을 하고 있구나, 아, 반도체 쪽으로 엮여 있을 수도 있겠구나, TV용 뭘 만들구나, 이 정도로 제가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이거를 우리가 정보가 이렇게 부족한데 저만 부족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 참여자들이 전부 다 지금 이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매수가 꺼려질 수밖에 없죠. 다행스러운 건 얘는 상장된 기업들이 실적이 안 좋은 경우들이 진짜 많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실적이 적자에서 500억으로 늘고 560억 그리고 올해는 1000억까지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의 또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살 이유도 없다. 이게 시장에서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는 시간이 평가해 줄 것이다. 지금은 유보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루엠은 일단 좀 시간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삼성전기 볼게요. 18만 5천 원에 비중 30%.
오늘 삼성전기는 좀 탄력을 받아가네요. 근데 수익권은 아니신데 매수가 18만 5천 원? 자리 어떤가요?
일단 매수는 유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가 일단 돌아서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좀 보여지긴 하는데요. 뭐 아직까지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 관련주 중에서는 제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사인 드린 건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눈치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S가 두 번 더 들어가는 있습니다. 그 기업이 저는 제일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매수 가능 사인 드렸던 것 같은데 삼성전기는 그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은 자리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눌림목이 발생이 되고 위로 차트적으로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매수 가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기 매수 유보 사인 주셨습니다. 자, 에스원 볼게요. 신규 매수 문의 주셨는데요. 에스원 현재 자리가 8만 1,000원 선. 가격적으로 좀 예쁜 가격일까요?
아니요. 에스원은 하고 있는 사업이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스원이 뭐 하는 기업인가요? 하면 경비 이런 거 하잖아요. 우리가 콜센터도 하고 있고 우리 이제 보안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면서 경비 사업을 많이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기업이 다행스럽게도 실적이 나빠지진 않았어요. 코로나 있으면 사람 못 쓰니까 안 나빠지겠지 했는데 의외로 선방은 잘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주가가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아직까지는 모멘텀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 아직도 검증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안 시스템을 잘 운용해가지고 정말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블록체인 쪽으로 잘 진행되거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정보 보안 이런 쪽으로 잘 넘어가가지고 방향성을 한번 성장의 가능성이 보인다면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얘도 조금 이렇게 구조의 변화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매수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고 올 한 해를 좀 지켜보다가 매수 포인트가 충분히 주어질 것 같다. 지금은 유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원은 일단은 지켜보자. 매수 유보 사인 주셨네요. 자, 화승인더 볼게요. 9,070원에 20%, 지금 8,000원을 벗어나서 최근 들어서 좀 쭉쭉 내려오는 것 같은데 참 답답하시겠네요. 어떻게 해볼까요?
얘 같은 경우는 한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회사가 여기 보시면은 세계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 신발을 ODM으로 생산을 한다, 뭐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뭐 지금 이 회사도 뭐 지금 위치 기반 서비스 이런 것들로 한번 엮여서 움직인 적도 있었네요. 지금 당장에 이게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라는 것은 차트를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업에서 우리가 좀 주가 재미를 누릴 수 있을까, 그리고 테마가 어울릴 수 있을까. 의류 쪽 아직까지 좀 멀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유보 의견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차트적으로는 괜찮기 때문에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들고 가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승인더는 매수 유보 사인 주셨습니다. 오늘 이 종목을 끝으로 이 주챔콜 상담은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목요일 오늘 문현진 멘토와 함께 해봤고요. 저희 주챔콜 이어지는 오마이스타까지도 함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